코어 운동 정확한 호흡으로 코어 근육 느끼기입니다. 코로나19 거리두기 집합금지에 대한 너무나 어긋나버린 형평성, 정부의 규제 방향이 제발 바로 잡히길 바랍니다. 모두 힘내세요. 안녕하세요. 원필라테스입니다. 이번엔 우리 몸의 중심 코어 운동 짧고 굵게 해보겠습니다. 매트에 두 다리를 쭉 펴고 앉아 좌골 왔다 갔다 위치 찾아주고 좌골 위에 척추 세워주기. 뒤꿈치끼리 서로 밀고 허벅지 안쪽 엉덩이 가득 힘을 줍니다. 흉복부 괄약근 수축하며 양손은 갈비뼈를 감싸줍니다. 코로 깊게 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면서 준비. 날개뼈 아래로 채우면서 갈비뼈와 연결. 몸의 중심을 단단하게 잡아주셨으면 마시고 내쉬면서 흉곽 뒤로 밀어내고 아랫배 끌어올리며 half roll down 해줍니다. 엉덩이 내전 꽉 잡고 마시고 내쉬며 버티기 하나, 마시고 후 둘, 세 번, 후, 네 번, 후, 다섯, 후, 여섯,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번, 10번 해주셨으면 마시면서 살짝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복부 힘 꽉 잡고 키 커지면서 올라옵니다. 척추 길게 세워줍니다. 마시고 내쉬며 복부 힘 가득 잡고 다시 롤 다운. 배를 더 위로 끌어올리면서 명치 천장, 정수리 더 길게 뻗기. 양손 앞으로 나란히 마시고 후 내쉽니다. 손끝 길게 뻗어내기. 마시고 후, 셋, 후, 네 번 복부 힘 가득, 다섯 번 정수리 천장, 여섯 번 배 힘, 일곱 번 손 더 길게 뻗어내고 여덟, 후, 아홉 번, 후, 10번까지 버텼으면 살짝 더 내려갔다가 배 힘 가득 키 커지면서 올라오기. 척추 길게 피기. 마시고 내쉬면서 복부 등 뒤로 밀어내며 다운, 팔다리 길게 뻗어내고 명치 천장, 복부 잡고 오른손 길게 뒤로 뻗기. 왼쪽 갈비뼈 오른쪽으로 쓸어 닫기. 양팔 길게 뻗으면 6초 호흡 마시고 후, 둘, 후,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했으면 마시면 손바닥 터치, 내쉬면서 배힘 가득 잡고 제자리, 반대편도 6초 호흡. 오른쪽 갈비뼈 왼쪽으로 쓸어 닫기, 마시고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했으면 마시면서 손바닥 콩 내쉬면서 배힘 제자리, 마시고 내쉬면서 복부 힘으로 척추 하나하나 누르고 키 커지면서 다운, 발 차렷 하며 누워줍니다. 코로 깊게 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며 흉곽, 복부 괄약근 수축. 마무리 척추 스트레치입니다. 오른 발바닥을 왼쪽 허벅지 위에 올립니다. 왼손으로 오른쪽 무릎 잡고 오른팔은 쭉 펴서 바닥 꾹 누르기, 시선은 오른손. 마시고 후 내쉬면서 왼쪽 무릎 오른쪽으로 보내기. 오른쪽 겨드랑이와 오른쪽 무릎이 서로 멀어지기. 마시고 후 내쉽니다. 반대편. 마시고 내쉬며 왼쪽 다리가 오른쪽으로. 왼쪽 겨드랑이와 왼쪽 무릎이 서로 멀어지기. 제자리 돌아와 두 다리 무릎 접고 골반 정렬 맞추며 마시고 후 내쉬기. 양손 머리 뒤 깍지, 목 스트레치입니다. 마시고 내쉬며 손바닥으로 뒤통수 꾹 눌러주며 목 들어주기. 손바닥으로 꾹 머리 밀어주며 목 스트레칭. 내 턱을 오른쪽 겨드랑이로 보내며 한 번 더 꾹 눌러주기. 제자리 돌아왔다가 턱을 왼쪽 겨드랑이로 보내며 손바닥으로 머리 꾹 밀어주기. 제자리 돌아와 두 다리 쭉 펴기. 마시고 내쉬며 다시 한번 목 스트레치. 고개 좌우로 돌리며 손바닥으로 머리 꾹 밀어내기. 마시고 내쉬며 흉복부 괄약근 수축 마무리 끝!